예, 통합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. 비정상의 정상화를 외치며 공공부문 개혁을 몰아붙이는 박근혜 정권이 거꾸로 낙하산 인사, 보은 인사에 더 열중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정부가 선정한 38개 중점관리대상 공공기관, 기관장 가운데 무려 13명이 정치적인 이유로 선임이 되었다고 합니다. 기관장보다 덜 주목받는 상임이사의 경우는 더 심각합니다. 이들의 업무 성적표가 좋을 리도 만무합니다. 전교조 척결을 주장하며 사회분열의 선봉에 섰던 조전혁 전 새누리당 의원도 노무현 정권은 종북 하수인이다, 빨갱이다라며 원색적인 비방을 일삼던 안홍철 전 박근혜 캠프 특별직능단장도 공기업에 안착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. 결국 박근혜 대통령이 입만 열면 강조했던 이른바 원칙과 신뢰는 한마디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충성 그 이상 이하도 아니었던 셈입니다. 이 무분별한 낙하산 인사 사태를 그대로 두고 박근혜 대통령은 더 이상 공공부문 개혁이니 방만 편법 경영을 거론할 자격이 없습니다. 우리 국민들 어느 누구도 믿지 않습니다.